안에가 광폭장으로 거의 한 1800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특장점이 바로 저 위에 모자 선반이에요. 다른 데는 이게 사이즈가 너무 길기 때문에 모자 선반을 넣을 수가 없는데 저희는 저 모자 선반에 다 휨 보강을 해서 튼튼하게 제작했기 때문에 오늘은 용인의 아파트, 신축 아파트 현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별로 특별한 게 없어 보이지만 엄청 특별합니다. 짜잔! 이런 구조로 이제 장을 설계를 했습니다. 이쪽은 화장대인데요. 여기서 앉아서 화장도 하고 여기 이제 수납을 정말 깨알 수납으로 넣어드렸어요. 여기는 화장품 같은 거 소소한 거 수납하시면 되고 이 밑에도 왜 우리 헤어드라이어나 이런 거 안 쓰시는 거 이런 것도 다 넣어놓을 수 있도록 밑에 다 선반장으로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상판 위에는 매립 콘센트, 이거는 이제 안 쓸 때는 이렇게 회전해가지고 닫아 놓으시고 사용할 때만 여기 눌러서 회전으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쪽으로 기역자형으로 이제 대형 서랍을 배치를 해드렸어요. 여기에 이제 수납이 많이 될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3단으로 배치를 해드렸고 밑에도 같은 방식이에요. 그리고 여기 화장대는 저희가 3컬러, 이거는 형광등, 주백색, 전구색, 주광색, 주백색, 전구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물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 뒷면도 저희가 이렇게 매질을 넣어서 다 이 도어 소재와 동일한 소재로 마감을 해드렸어요. 근데 이런 작업이 저희가 시공할 때는 굉장히 많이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다 해놓고 나면 너무 깔끔합니다. 이 벽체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도어 소재랑 똑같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건데요. 자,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광폭장이에요. 이거는 폴딩 도어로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. 이쪽도 문을 열면 자동으로 이제 상단에 센서 조명이 들어오는 방식이에요. 자, 멀리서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. 이 안에가 광폭장으로 거의 한 1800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우측으로는 바지걸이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자, 왼쪽으로는 서랍장 배치했고요. 이거는 장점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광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화장대가 없으신 분들은 거울을 이렇게 두 개 달아서 쓰셔도 되고 옷을 또 쫙 한 번에 한눈에 볼 수 있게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특장점이 바로 저 위에 모자 선반이에요. 다른 데는 이게 사이즈가 너무 길기 때문에 모자 선반을 넣을 수가 없는데 저희는 저 모자 선반에 다 휨 보강을 해서 튼튼하게 제작했기 때문에 모자 선반이 없으면 이 옷봉이 천장에 달려야 되기 때문에 손이 안 닿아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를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그 모든 점을 개선을 시켰습니다. 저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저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아마 이 광폭장을 정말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느끼셨겠지만 저희는 여기에 분절이 없어요. 전혀 없죠. 자, 이렇게 한 판으로 제작이 됩니다. 이게 어떻게 되느냐, 이거는 저희만의 노하우가 있는데요. 보통 다른 타 브랜드는 얇은 우라판을 사용하고 여기에 분절함을 넣습니다. 그 이유는 이렇게 한 장으로 제작하기가 힘들기 때문이에요. 저희는 이 뒷판도 정말 짱짱한 다 18mm 합판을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밑에는 구성을 지금 여기 고객님은 이렇게 구성을 하셨지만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구성이 가능하세요. 이쪽도 서랍으로 배치를 하고 싶다. 그러면 서랍으로도 가능합니다. 자, 문 닫을 때는 시원하게 그냥 닫아주면 모든 게 감춰지지요. 이렇게 네, 감춰집니다. 그리고 맨 우측으로는 그냥 일반 수납 공간 선반으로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 깨알 수납이라고 했잖아요. 이 맞은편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좁은 벽면을 또 활용해서 아직 저 문짝은 안 단 상태이지만 활용해서 여기 액세서리 서랍도 같이 <laughs> 넣어드렸어요. 액세서리 서랍이 없으면 또 되게 서운하잖아요. 그래서 좀 작지만 알차게 쓰시라고 이렇게 서랍을 넣어드렸습니다. 어떤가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짜잔!